집, 건물, 마을, 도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공간들, 그곳엔 반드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에너지는 공간의 문제를 넘어 동시에 시간의 문제입니다. 생활 공간에서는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이죠. 즉, 한정된 에너지를 함께 사용함에 있어서 효율성이야말로 우리에겐 매우 중요한 관점입니다. 그래야만 보다 많은 사람들이 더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더 좋은 에너지를 고민하고 만들고 보급하는 것. 행복을 만드는 근본적인 일입니다. 똑같은 에너지지만 그 효율성은 다릅니다. 우리나라에서 지역난방은 현실적으로 가장 경제적인 에너지 공급 방식입니다. 전기만 생산하던 기존의 발전소에 비해서 열과 전기를 동시에 생산하며 효율을 두 배 향상시킨 열병합 발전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이죠. 집집마다 보일러를 설치할 필요도 없고 전력 사용은 더 적으며 이십사 시간 쾌적한 난방이 가능합니다. 소비자의 만족도는 월등히 높아지고 경제적 부담은 더욱 줄어듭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겨울을 나기 위해 모두가 연탄을 비축하던 그때부터 우리는 이 새로운 난방 시스템을 도입하고 정착시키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그동안 수많은 어려움을 거치면서도 꿋꿋이 업계를 선도해왔으며 이제는 에너지 수급과 관련된 모든 일들을 통합운영센터에서 최첨단 시스템으로 관리하는 명실상부한 세계 최고의 지역난방 사업자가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는 물을 냉매로 사용하는 가장 친환경적인 냉방 기술을 개발하고 적극적으로 보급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집단 에너지 시설에는 독립된 파이프라인을 통해 직접 냉수를 공급하고 공간이 넓은 건물에는 흡수식 냉동기가, 개별 가정에는 제습 냉방기가 설치되는데 이러한 별도의 냉방장치를 통해 보다 쾌적한 생활 환경을 조성합니다.
열병합 발전을 하면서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우리는 전력사업 분야에도 진출하였고 이십칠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오십팔 배에 가까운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구역형 집단 에너지 사업과 종합에너지 서비스까지 우리는 에너지에 대한 새로운 생각들을 통해 행복한 에너지 세상의 꿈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똑같은 에너지지만 쾌적함은 다릅니다. 단순하게 보면 지역 난방은 그저 효율적인 열공급 방식일 뿐이지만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보다 미래지향적인 에너지를 생각해왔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설비들과 친환경 에너지를 향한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해 우리는 더 좋은 생활 환경을 향한 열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서울과 대구에선 매립가스를, 난지 물재생센터에서는 하수 슬러지를 이용하여 바이오가스를 개발하고 있으며 전국 열두 곳의 쓰레기 소각장과 음식물 처리 시설, 하수 처리 시설에서 각종 에너지를 재활용하여 환경오염도 줄이고 있습니다. 장렬하는 태양과 쉼없는 바람 같은 대자연의 무한한 자원을 개발하면서 실제로 서해안에 구백 킬로와트급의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에너지지만 그 혜택은 다릅니다. 함께 누리는 보편적인 에너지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생겨난 소명을 우리는 잊지 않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기준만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않고 배려와 관심이 필요한 곳에 제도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관련 분야의 중소기업들과 함께 커갈 수 있는 실질적인 노력은 물론 국가 차원의 개발도상국 지원 사업에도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업을 윤리적으로 경영하는 것과 기업 활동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있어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더욱 철저한 기준을 세우고 전 지구적인 기후변화 대응에 동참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 더 좋은 에너지 환경을 만드는 초일류 글로벌 에너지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내일의 새로운 에너지를 심고 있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